뱀초유카 일자리 보여주세요.
예? 모를 텐데요. 모리아가 진짜 맛있어. 만약에 나오면 모리아? 모리아? 와, 진짜 하나도 안 떴어. 관련된 거. 오, 떴네. 오, 미호크 전혀 쓸모가 없죠? 너무 느려. 나이트메어가 세긴 하다. 아니. 어, 배 떴네요. 하나, 둘, 셋. 하나만. 오, 뭐야. 이러면 막 나쁘진 않은데? 짠. 아, 씨. 랠리 딱 하나. 오. 야, 이러면 나쁘지 않아. 피셔가 되겠는데요? 와, 지옥이었는데. 얘만, 얘만 리롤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얘만? 와, 미쳤다. 잘 떴어요, 저. 솔직히 잘 떴어. 고도 하나만 더 해볼까? 좋아? 오, 뭐야. 사기쳤는데? 야, 더 이상 고도 안 할게. 와, 진짜 쓰레기. 로우 들어가야 될걸? 당신. 찾아. 그지. 그럼 심리적 안정감이 좀 필요하잖아요.
일단은 루치를 하나 만들자.
I can help. You will find justice.
배먹고 반도거리, 씨. 그래, 차라리 지금 샘블 가는 게 더 편해 보이는데? 투딜러 가도 됨? 보상 가능? 점점 취해지고 있어. 오케이. 가도 된대요. 이거 그럼 나 가야겠다. 짠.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스턴이 더 이상 필요가 없잖아. 뭐가 맞을까? 이 상태에서 단위를 늘린다. 그냥 어? 남자답게 센고쿠 불멸을 간다. 네, 흔한 개수가 좀 빡세네요. 그냥 이거 단일 짜겠습니다. 진짜 나왔으면 내가 찍었다. 네, 안 나오네.
Hello.
흔한 개수 제가 또 순식간에 계산했습니다. 안 나와요. 진짜 졸라 찍고 싶었는데 안 나와. 까비. 아, 죽도록 찍고 싶었는데 안 나오네. 이걸로 안 나와. 아쉽다. 아, 보여줬어야 됐는데 아쉽네. <clears throat>
Mm.
아, 보여주고 싶었는데 까비. 그래, 이거 맞냐?
The Blood Elf.
끝들도 하나 만들까? 이렇게 된 거? 칼병이 개 많네요.
Off I go then.
그래, 시르도 뽑자.
What what one? Be quick. Time is mana.
What news?
근데 이러면 될 것 같은데? 그만 넣어도 되잖아.
Well, what are you waiting?
스턴만 안 되면 되는데.
Humanity
반칙이라고? 류마까지 보는 건 아닌데
Guide me.
Suits my purpose.
이제 그만 넣어야겠는데. 무섭 안 쓸 텐데. 쓰자. 칼 하나?
Stay cool.
I can help.
I'll handle it.
몰라. 이래도 못 보면 그냥 내 손이 비읍 시옷인 줄 알겠어.
Mm-hmm.
<clears throat> 저기 죽었는데? 일?
On with it.
존나 센데 이거?
Well
<laughs> 이게 루피인가? 이거 말이 안 되는데?
Be quick.
<clears throat> 영도 볼 수 있었겠다.
Time is money. Bring it on.
어쨌든 미션 성공.
Jebute.
<laughs>
The light I see.
야, 이거 뭐야? 캐릭 족버거 아니냐? 내가 아무리 보상을 이렇게 썼다고 해도?
On with the time.
<coughs> 캐릭 버그인데요?
Time is money. I'll handle it.
<laughs> 이거 뭐야?
Watch and learn. Agree. Eh? Justice shall be done.
나 검은 수염 이거 같이 안 묶였었어?
Mm-hmm.
아, 그래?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.
What you want?
안 묶고 이거라고?
Mm-hmm. You thought of that?
I sure. Yes.